안녕하세요. 도레미파파입니다. 요즘은 블루투스 스피커로 음악을 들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음악 감상용 스피커들은 2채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블루투스 스피커 한 개로도 음악을 듣는데 충분한데 왜 음악 감상용 스피커는 두 개로 구성되어 있을까요? 그 이유는 사람의 귀가 좌측과 우측 두 개인 것처럼 오디오 음악을 녹음할 때도 좌측과 우측으로 각각 녹음하기 때문입니다. 두 개의 스피커로 재생하는 방식을 스테레오라고 하고요. 2채널이라고도 부릅니다. 블루투스 스피커도 두 개의 스피커로 음악을 들으면 좀 더 현실감 있게 들을 수 있지만 블루투스 스피커는 음질보다는 편리함과 이동성을 강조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대부분 한 개의 스피커로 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스피커가 한 개보다 현실감 있는 이유는 사람이 소리를 인식하는 방식 때문입니다. 우리의 귀는 양쪽 귀에서 좀 더 큰 소리가 들리는 쪽을 소리가 나는 방식이라고 인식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스튜디오에서 피아노가 좌측, 드럼이 우측, 가수가 가운데서 녹음을 했을 때 스피커가 한 개라면 피아노와 드럼, 가수의 소리를 한 곳에서 녹음한 것처럼 느껴질 겁니다. 하지만 스피커 두 개를 좌측과 우측에 배치해서 재생하게 되면 채널의 스피커가 서로 다른 크기로 소리를 내기 때문에 좌측의 피아노, 우측의 드럼, 가운데 가수가 노래한 것과 같이 실제 녹음과 같은 공간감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스피커가 더 많으면 좋지 않을까요? 영화의 경우에는 처음부터 영화 제작 시에 마이크를 여러 개 두고 녹음을 함으로써 영화 속 소리를 현장감 있게 다양한 공간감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때문에 영화를 위해 홈시어터 시스템을 구축했을 때는 스피커의 개수가 많은 5.1 채널, 7.1.2 채널 등으로 구성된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홈시어터 시스템은 3, 5, 7, 9 채널 등으로 서브우퍼의 숫자만큼 .1이 더 붙고 천장에 설치되는 스피커 개수에 따라 또 .1이 더해집니다. 예를 들어서 앞에 스피커 3개, 뒤에 스피커 2개, 양옆에 스피커 2개, 7개의 스피커가 기본 구성에 서브우퍼 1개, 천장에 2개의 스피커가 추가되면 7.1.2 채널 스피커로 구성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음악은 대부분 스테레오 2채널로 녹음을 합니다. 그래서 스피커도 좌측, 우측 두 개면 충분합니다. 실제로 무대에서 연주할 때도 영화의 공간감보다는 가수의 목소리나 악기의 소리를 제대로 표현해내는 음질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수억 원의 음악 감상용 하이파이 시스템도 2채널 스피커로 구성된 이유를 아시겠죠? 이제 음악을 들으실 때는 2채널로 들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스피커 채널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